장두식 작가입니다. 이번 기사 내용은 아이를 키우는 가정에서 보면 유익한 내용일 것 같아서 이 기사를 읽어보겠습니다. 제목은 많이 뛰어놀수록 뇌가 행복해져. 운동으로 건강한 경쟁도 알려주세요. 그래서 이제 그 소 제목은 우리 아이 마음 건강이라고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에게 뛰어놀 시간과 공간을 주는 것은 행복한 뇌를 만드는데 아주 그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. 그러니 이 말을 마음 깊이 새기길 당부드린다. 많이 뛰어놀게 하라. 뇌는 그만큼 행복한 뇌로 바뀌어간다. 신경세포를 더 많이 만들게 하는 신경성장인자는 신경망을 튼튼하게 하는 역할도 한다. 더 많은 신경이 서로 연결되도록 도와주고 연결 부위를 강화해 신경세포 간 신호 전달을 효율적으로 또 만든다. 이런 현상은 주의력 조절을 맡는 핵심 부위인 전전두엽에서 일어나고 기억 저장의 관문 역할을 하고 있는 것도 측두엽에서도 또 일어난다. 그래서 그 신경 성장 인자가 활성화되는데 가장 중요한 인간 활동이 신체적 운동이라는 사실이 최근 많은 연구를 통해 알려지고 있다. 몸을 쓰면 무식하고 머리를 써야지만 지식인이 된다는 건 잘못된 통설이다. 뇌가 건강한 지식인으로 아이를 키우고 싶다면 몸과 머리 둘 다 쓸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한다. 파리한 얼굴로 골방에 갇혀있는 지식인의 뇌는 매우 저항적인 그 자극과 자기만의 그 생각에 매몰돼 현실과 괴리된 망상가가 되기 십상이다. 아이를 학원에 그 작은 방에 몰아넣고 저녁 늦게까지 애우고 또 애우게 하는 그 기계 인간으로 키우고 싶은 부모는 또 없을 것이다. 뇌가 건강해 똑똑하고 주의력이 좋으며 감정 조절을 잘하고 기억 능력이 뛰어난 아이로 이렇게 클 수가 있다. 아이 뇌를 건강하게 키우려면 하루 중 충분한 시간을 뛰어놀게 해야 한다. 부모도 함께 운동해야 한다. 아이들은 건강하고 행복한 뇌를 위한 발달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고, 그럼 부모는 성인의 뇌 상태를 최적으로 이렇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다. 그래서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함께 운동을 한다면은 뇌 수축과 치매를 예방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다. 가족 3대가 함께하는 운동은 일체감을 키워주고 정서적 안정감에도 도움이 된다. 운동은 건강한 경쟁을 배울 기회를 제공한다. 자기 중심적인 그 유아나 학력, 전기 아이는 팀끼리 겨루는 운동에서 또 이렇게 지게 되면 화를 내고 짜증도 부릴 것이다. 하지만은 운동은 규칙과 공정성을 잘 가르쳐줄 최고의 기회다.
그 실패를 받아들이는 방법과 더불어 또 승자인 이긴 그 친구에게 축하해주는 법도 배우게 된다. 향상된 운동 능력과 기술은 아이의 자존감과 자신감을 크게 신장시키죠. 영어 단어 몇 개 더 외우고 수학 문제를 몇 개 더 풀 때 느끼는 것보다 큰 자신감 향상으로 이어지기도 한다. 네, 이 이야기는 김붕년 대한소아청소년 정신의학회 그 이사장의 이야기입니다. 감사합니다.